창환님 투수가 잘못한 거예요. 투수가 왜 공을 그렇게 던지셔가지고
저장해놨는데.
투수가 에러래요. 투수가 에러.
분위기 반전을 다시 또 해야지.
아 진짜 투수가 에러네. 아 정아 너 또 그런 거 아니야?
아 오늘 카톡방 조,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창원 형님.
형님 대놓고 까는 애라서요.
잠깐 나갔다 와야 되겠다.
예.
재광 형이 딱히 아니라고 하진 않네요.
분위기 반전이 필요해.
딱 카톡으로 재광 형 아까 어- 에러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면 맞은 투수가 잘못이지 딱.
다른 사람도 걸려야 돼 지금. 불규칙 땅이 안 좋았어.
아 땅이 안 좋구나.
그때 창환 형님이 창환 형이 답을 그렇게 했어. 알았어 다음에 삼진 잡을게.
그래갖고 바로 잡으셨는데.
근데 어떻게 항상 창환 형님 투수일 때마다 그렇게 에러를 하지? 신기하다.
아 재현이 형이구나. 오리지널은 아닌데 분명히.
어? 너무 너무 하이지.
좌, 좌타 같아. 다들 창환 형님한테 웃음 강의 받아야겠다. <laughs> 웃음소리 강의.
재영이 오늘 뭐 쳤어?
재훈 형님이요?
뭐 쳤어?
중월이 하나 쳤어요.
중원이? 아씨.
형, 형은, 형은 좌월 홈. 형은 홈 있어, 홈.
삼진 두 개 있어 없어?
재훈 형님이요?
어.
삼진 하나.
하나? 두 개 아니었어?
하나 있다.
돌았냐?
아.
<laughs> 어디 갔다 왔냐 너? 야 제발이 아까 그거 그거 삼실로 해줘. 삼실이야.
아, 그 좌안이요?
삼실이야 진짜.
에? 아.
삼실이야 삼실.
알겠습니다.
야, 씨, 넘어갔잖아.
아니야 다시 수정해.
써야 되냐?
나 얘 공식 재수할 거야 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한 곳만 때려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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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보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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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, 좌.
야, 너 형한테 맞을래, 재광한테 맞을래? 삼실로 해라 너.
저 집에 가서 주장하겠습니다. 아, 지- 재광이 자꾸 폭력을 쓰려고 그래.
폭력은 폭력으로 해결해야지.
어? 재훈이 형 해결해 주세요.
야, 투수 투수 옆모습 보면 약간 조켈리 같아. 조켈리.
어, 주켈리가 그거 아니야? 그 자기 집 유리창 깨네?
조켈리 조켈리 나이잖아.
같아가지고. 아니 더 웃긴 거는 그 넓은 곳에다가 망이 좁은 것도 아니고 그 넓은 방에다가 뭐, 못 던져가지고
저 근데 조켈리다가 따면 나쁘지 않아.
우리가
다저스 볼펜 98마일.
계속 좀 나오는데.
제거한 데서 지네 집 유리창 깨다가 캐치하고.
걔가 걔야.
예. 그럼 걔가 월드 시리즈에서 쳐맞아갖고 다저스가 깨진 거예요.
몇 년 전에 캐나다 캐, 캐치볼 하다가 유리 깨먹었는데.
오케이.
아하.
뽕한다 뽕 뽕 뽕. 바람 바람 바람.
맥삼명, 맥삼명.
뽕 뽕한다 뽕한다 뽕한다.
우와!
와!
뭐야?
와!
우와!
아웃 스틸.
뭐야? 우와!
우와 우와.
우와! 우와! 뭐야? 우와!
뽕안타 스틸.
아 여기 이렇게 쉽게 잡지?
우와!
아 이거 이거 저 묘기인데 저 정도면?
우와! 글러브는 빨리 들어온 것 같은데. 우와 뭐야? 그냥 글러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들어간 것 같아. 우와 대박.
저거 근데 신발 저 피처가 신는 거 저거 야구 아니잖아. 운동화 아니야?
어, 저 런닝화 같이 생겼네.
어, 운동화네.
러닝화 같은 거네요.
미끄러 미끄러울 텐데.
밑에가 그냥 트레이닝만 그런 거 같은데?
어, 그냥.
인조잔디도 치워도 되니까.
근데 피처하기는 안 좋지.
아 이랬어.
아, 손띵 왔다, 손띵 왔어.
아 이랬어.
응고 받는 날이야.
네. 그렇죠, 그렇죠. 요렇게 요렇게 깜빡 커서가 생겨야 돼요.
수비 쉬고 싶으신 분? 너 말고.
어, 야 준혁이 바꿀래?